이 유튜브로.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나입니다. 아까 저 여기서 싸움이 났었잖아요, 유튜브에서. 근데 그게 번호를 다른 사람 번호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랑 통화해서 그분은 상관이 없어요. 혹시 저 때문에 걱정해서 연락해 주시는 분들은 그분이 법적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주지 마세요. 그분이 본인이 아니라고 밝혔고요. 번호를 도용해서 저랑 싸우자는 분이 남의 번호를 그냥 갖다가 찍은 거예요. 그래서 통화를 벌써 지금 세 번째 하셨나 봐요. 그분은 스트레스 받으실만 하거든요. 저는 이제 상관없습니다. 그분께 사과받고 저희는 풀었어요. 그래서 더 전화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본인들이 피해분이 절 위한다는 명목에 괜히 전화하지 마시길 바래요. 다른 땐 나서지도 않고 후원금도 안 주면서 싸우는 일로만 전화로 나서지 마세요. 본인들 괜히 신고 먹으면 본인들 경찰서 갑니다. 그분은 신고할 만하잖아, 억울해서. 그분들 이제 앞으로 번호 올려져 있는 거 그냥 지울게요. 제가 일단은 그거 지울 테니까 여러분도 방송으로 보고, 방송은 못 지우니까 그 캡처된 번호 지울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 보시고 말하는 전화번호 아까 올려준 걸로 연락하지 마시길 바래요. 그분 아니시고 번호 도용한 겁니다. 그 자꾸 전화 거시는 분이 자기가 힘들어서 전화 계속 오면 이런 식으로 신고 고소하겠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본인들이 가셔야 돼요. 저는 분명히 전화하지 말라고 지금 남깁니다. 그래서 그 게시물은 지울 거고요. 방송은 제가 안 지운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방송은 안 지울 거니까 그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전화하지 마세요. 여기 아까 번호 뿌린 거 그거 남 번호래요. 본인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저 위한답시고 전화하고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마음은 감사해요. 근데 그 마음으로 나 힘내라고 차라리 와서 채팅하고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우리 대화에 참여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어. 저도 괜히 그분께 죄송하네요. 근데 남이 도용했다는 거, 그놈이 나쁜 마음으로 했다는 거, 그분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절 위한답시고 앞으로 이 지나간 일로는 문자나 전화 그분에게 하지 마시길 바래요. 그 다음에 만약에 신고 먹고 해서 뭐 그렇게 하는 건 제가 책임져 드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거를 당부 드리려고 전화 드립니다. 그 아까 저 여기 유튜브에서 싸움 났던 거 번호 까고 제가 전화했던 거 통화 녹음 내용도 제가 스피커로 들려드렸고요. 본인 아니시라 그래서 저희 김군희 군과 저는 사과하고 끝냈습니다. 방금 아는 오빠가 연락이 왔기 때문에 아는 오빠까지 전화를 하셨나봐요. 예, 저 위한다시고 하지 마시고요. 저 위한다시면 그거 말고 그냥 후원을 해주세요. 차라리 제가 노후원 노 별풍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도부터 방송하면서 뭘 원하지도 않는데 그런 걸로 괜히 그러지 마시고요. 응? 지울라고요. 지울 건데 역대님, 누구신데 그렇게 저한테. 근데 제가 지운다고 방금 분명히 얘기했는데 게시물은 영상은 안 지우고요. 좋아요도 안 눌러주면서 이런 채팅창을 치시는 역대님은 누구세요? 내 강아지 사진인데 저거?
역대님, 강아지 이거 우리 강아지 사진 같은데 아닌가? 잠깐만요. 우리 강아지 사진이랑 너무 비슷하다.
유튜브에서 편해.
역대님, 이거 누구 개예요? 그래요? 저희 개도 제가 옛날 새끼랑 강아지 키울 때, 그렇게 돼 있었었거든요. 역대. 저 팔로우 해주신 분도 아닌 것 같아서 언니 지우세요 하길래 그건 지울 건데 방송은 안 지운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저랑 뭐 친한 것처럼 위해 주시는 걸로 얘기해 주시니까 궁금해서 그래요. P9H8. 야, 이게 너희 집 강아지라고? 이게 너희 집 강아지 사진이라고? 어? 이게 너희 집 강아지 사진이라고? 이 새끼 쓰레기네. 역대 너 이 쌍놈 새끼, 너 이거 사기꾼 새끼네. 네가 내 악플러구나. 야, 그 가디건 사진 보여줘? 어? 그 가디건 사진 보여줘? 내 강아지 아니야. 그 새끼 강아지 새끼 때 내가 찍어놓은 걸 이 씨발년이 캡처해놓고 이 병신 새끼 아니야 이거. 내 가디건 아니야 씨발년아. 왜 도용해 사진 너. 이거 병신 같은 년이네 이거. 내 가디건 어디 갔니? 이 병신 같은 년이. 너 사진 그거 어디서 구했니? 야, 이 씨발년아, 그 개 안고 있는 거에 그거 사진 가디건이 이거잖아, 씨발 새끼야. 어? 너 내가 새끼 강아지 사진 올린 거 너 씨발 이거 찾아가지고 너 하면 어떡할래? 남이 강아지 사진을 도용해, 이 쌍년아. 이 가디건 아니야. 내가 내 강아지 7년 키운 강아지 사진도 못 알아볼 것 같아? 이거 쓰레기 같은 년이네? 야! 이거 아니야, 가디건!
그 개 이름 뭐야, 새끼야. 동물병원 등록된 거 한번 조회해서 사진 보고 해봐. 버리신 거든 뭐든 씨발 새끼야. 네가 뭔데 개년아 남의 가게 사진, 남의 개 사진을 쳐 올리냐고. 개똥이 꺼져 이 씨발년아. 상남자든 말든 너도 꺼지면 그만이야 이 병신새끼야. 너 사진 왜 도용해? 너 사진 왜 도용해? 7년 키우고 버렸다는 건 네 말이고 씨발 새끼야. 내가 버렸나 남겼나 어쨌나 네가 어찌 알아. 내 사진 왜 도용해? 내 강아지 사진을? 네 역대도 아닌 허드렛 년이 왜 도용해? 왜 도용하니? 너 이거 법적으로 걸리는 거 알지? 저희 집 강아지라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 병신 같은 년아. 너희 집 강아지 사진 올려봐 게시물에. 야, 게시물에 올려봐. 올려봐. 야, 올려봐. 야, 올려보라고. 26년 1월 24일에 가입한 년이 올려봐. 병신 같은 년아. 이게 네 강아지라고? 이거 쓰레기 같은 년이네. 저희 집 강아지 초상권 있어요. 보자. 캡처 다 해놨으니까. 이거 여러분 이런 쓰레기 같은 년들이 제 강아지거든요. 저게 이름이 새끼예요. 그리고 제가 연이라고 하나 키웠어요. 지배라고 키웠다가 지배라고는 고양이 한 마리에서 세 마리 키웠거든요. 좋아요 좀 부탁해요. 64명 보시는데 어떻게 좋아요가 9개야. 너희 집 강아지 초상권 어디 있어요? 씨발년아 4개인데. 어? 이게 네가 분양해서 키우고 있니? 그리고 그때 사진 내가 찍은 사진이 그 가디건 사진이 여기 있는데 팔 보여줘? 입어서? 저거 쓰레기 같은 년이네. 니 같은 년이 사기꾼이야. 여러분 소매 사진 보면요, 걔 데리고 있을 때 이게 소매 쪽이고요, 이쪽 소매고요. 이겁니다 가디건. 응? 이거예요. 필터 안 했어. 이 정신병자야. 필터 뭐고는 꺼져 너도.
악플런가 봐요. 신경 끄세요. 아, 근데 기분이 나빠서 그래요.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저희 집 개사진을 도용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번호 내리래요. 번호 못 내리겠네요. 저 새끼가 쓴 거라. 번호 안 내리려고요. 지들끼리 신고하고 하는 문제들은 지들끼리 알아서 하겠죠. 저는 원래 번호 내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전현이 번호 내리라고 해서 못 내리겠어요. 그 의도를 보고 못 내리겠어요. 지가 범죄를 저지른 거니까, 지가 번호, 가짜 번호 깠으니까 저랑 맞짱 뜨자고 번호 깠거든요. 지가. 그러니까 난 못 내리겠네. 어? 지게가 안, 제게입니다. 근데 내 사진을 갖다가 맨날 저 사기꾼이라고 악플러 다는 그 똑같은 일 1월 26일 날 가입했어요. 그 역대란 단어를 쓰고, 있죠. 역대가 저희 쪽에서 잘 나가던 일진 같은 단어예요, 옛날에. 눈썹 다시 그려도 좀 그려주세요. 저희 문신해가지고 눈썹을 못 그려요, 잘. 이 눈썹을 문신된다다가 제가 색깔을 칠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그린 게 아니라 그렸는데 지워도 눈썹이 이렇게 생겼어요. 문신을 잘못해가지고. 안 지워집니다. 양아치 새끼 아니야, 진짜 저거. 저희 집게래. 내가 내 집게도 내가, 어? 7년 윤변화가 버려진 거 아니야 비슷하게 생겼다고 자꾸 사진 도용이래. 하. 야, 봐봐. 그러니까 내가 7년 키우고 버렸다는 건 네가 어떻게 알고 있니? 채팅방에서 네가 얘기했겠지. 자꾸 도용했대. 하아, 염병하네. 씨발년 진짜 쓰레기다. 여러분 가디건 보세요. 저거 사진에. 가디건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에게 이렇게 해서 앉아서 제가 이렇게 찍은 겁니다. 제가 사진 올렸던 게 있어요. 제가 찾아볼게요. 이게 계정들 봐야 알거든요. 페이스북이랑 다 올려져 있기 때문에 저희 개 사진입니다. 근데 얼마나 제가 지금 기분 나빠요. 제가 지금 저 개를 보내고 싶어서 보냈겠습니까? 얼마나 보고 싶던 강아지인데 남이 저렇게 해놓으니까, 응? 제가 너무 막 속상하고, 내가 언제 7년이라 그랬어. 7년 키웠다 했는데 파양했단 말 했어? 내가 파양했단 말 했어? 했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가 자빠졌어. 이거 일부러 제 사진 쓰면서, 제 개 사진 쓰면서 딴 데 가서 나인 척 하려고 쇼하려고 그러니? 좋아요 좀 부탁할게요. 58명 보면서 어떻게 좋아요가 17개야. 내가 후원을 받길래 뭐래. 좀 양심적으로 좋아요 눌러라, 구경할 거면. 어? 저 병신 새끼 아니야, 전혀. 여기 대화된 것도 다 보세요. 고양이도 버리셨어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피자나라 치킨공주 아저씨가 데리고 갔어. 무슨 고양이도 버리셨어요, 야. 알면서, 씨, 모르면서 아는 척 존나 해. 또 이제 고양이. 야, 피자나라 치킨공주 아저씨한테 전화해봐, 이년아.
병신. 아이고, 네가 얘기했어 좀 전에. 또라이 새끼다. 차단해줄게. 너는 번호 못 지워. 네가 한 거 니들끼리 알아서 경찰서에서 처벌 받거라. 알겠니? 그러니까 내 방송 가서 이렇게 나대지 마. 내가 박제해줄 테니까. 알았니? 네가 지우라는데 내가 지우겠니? 못 지우지? 니들끼리 알아서 경찰서 가렴. 알아서 니들끼리 하렴. 보고 절 위하신 분들 더 전화해주세요. 그래야지 고소 먹고 서로서로 경찰서 가겠네. 그래야 되겠네. 보나야 신용불량자의 긴급 수배자. 나 그 수배자 아닌데? 그래. 이렇게 차명계좌 쓰면서 이래도 돼. 차명계좌 아니고 가계계좌라고 얘기하니까 신고해. 가계계좌에 신용불량자라서 나 못 써서. 알아듣겠니? 가계계좌다. 공용 가계계좌. 알겠니? 넌 이제 차단. 얘 할 말 더 없으니까 이렇게 끌지? 남의 사진 도용하면서 하는 이 쓰레기 도용료야. 쓰레기 도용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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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용료. 얘, 나 지금 수급, 얘, 의료밖에 안 해. 나 의료밖에 안 해. 의료는 다쳐서 가는 게 정신과랑. 그래서 내가 마음 정신과니까 전화하라 그러잖아. 너 아닌 걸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이거 법에 걸리는 거 알지? 다쳤을 때 수급됐던 거야. 나 신분증 말소되고 수급 끊겼어. 응? 수급 끊겼어. 알아듣겠니? 응. 더 말해봐. 그러니까 너 지금 차명으로 나 얘기했지? 이거 나 모욕죄야. 너 모욕했지 지금 나? 없는 말 지금 너 사실이 아닌 걸 얘기했지? 차명이라고. 응? 더 해봐. 너 지금 차단 안 해줄게. 더 해봐. 좋아요 좀 부탁해요, 여러분. 이게 널리 널리 퍼져야 될 거 아니야, 이 영상이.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해봐. 또 해봐. 이 씹년아. 남 사진 도용하는 사기꾼 이년아, 해봐. 응, 신고해볼까? 아니면 나 너 그걸로 무고죄로 되면 돼. 무고죄. 어? 지속적인 괴롭힘. 괴롭힘. 너 때문에 죽고 싶다. 자살하고 싶다. 너 때문에 자살하고 싶어. 됐니? 죽고 싶어. 자살하고 싶어.
제가 다쳤었거든요. 수급이 끊겨, 그 수급자가 제가 왜 끊겼냐면요. 가족이랑 제가 재판을 봤어요. 그래서 신용이, 아니, 뭐지? 주민등록이 말소가 됐었거든요. 수급자가 끊겼습니다. 응? 너 때문에 죽고 싶어. 응? 무고죄. 자, 이거 다 캡처해봤습니다. 신고하면 이제 되니까요. 좀 얼굴 좀 보자. 얼굴 좀 보자. 신고 좀 빨리 해줘. 제발 경찰서에서 얼굴 좀 보자, 너. 어? 차단해줄게. 그리고 1월 26일 날, 1월 26일 날, 1월 26일 날, 도용 계정, 사진 도용, 어? 대화명, 닉네임, 사칭 등 제가 자주 쓰는 단어. 오케이. 차단해줄게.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차단했습니다. 개빡치네. 제가 지금 번호 지우려고 여러분 이거 하고 내가 지금 이렇게 와서 얘기를 하고 전화하지 마세요. 거기다 위에서 했는데 전형이 들어와서 번호를 지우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지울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친분 있게 나한테 언니라고 내 구독자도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내가 봤는데 사진이 어디서 많이 본 사진이야. 이상하다. 귀를 초코색, 꼬리 초코색 제가 이렇게 염색했었거든요. 볼터치랑. 그땐 염색을 할 때예요. 한 10년 넘어 10년 전이니까. 그래서 내가 자세히 봤는데 4개인 거야. 근데 가디건이 딱 내 가디건이 그 10년째 된 가디건이 제가 옷을 안 버립니다. 좋은 옷들은 이렇게 입고. 어? 그 얼마나 기가 찹니까, 여러분. 좋아요 좀 부탁할게요. 어? 내가 분해가지고 그래. 병신 같은 년들이. 이 씨발. 아. 지속적으로 같은, 걸로 들어와서 고양이도 파양했냐니. 피라나 치킨 공주 아저씨가 제가 데리고 갔거든요. 금도끼 너 찾아. 친구 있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이야. 너나 친구 있어. 이 시간에 이거 들어와서 주말에 이거 하고 이거 쳐보고 있는 년이.
어? 지금 담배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똥 빼고 버리고 피고 합니다. 여러분 힘듭니다. 장사가 안 돼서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꽁치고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아무도 없습니다. 이러고 있어서 지금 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여러분 맞잖아요. 계속 괴롭힘 받고 제가 이걸로 돈을 법니까? 후원을 받습니까? 무품방으로 여러분들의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내가 무슨 뭐 어쨌다고 제가, 응? 아니 악플로 좋아요. 근데 사실과 뭐가 현실적으로 돼야 저게 뭡니까? 양아치처럼. 적당히 나대야 내가 이쁘게 넘어가 주지. 아, 기가 차네 진짜. 아무튼 이건 짧게 찍고요. 18분짜리예요. 제가 딴 데도 이리저리 올리고 돌려야 되니까 영상이 길어지면 못 돌리더라고요. 신고 좋아한다니까 신고 잘못해가지고 제가 대빠꾸 먹는 거, 저 신고 당하면요, 마약 검사도 해달라 그럴 거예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으니까 모발 검사 다 해야 되고요. 해야죠. 저도 전과가 있으니까 할 수 있으니까. 저 머리 길었거든요, 여러분. 머리 길이 보면 알잖아요. 몇 개월 길었는지. 그러니까 마약 검사부터 다 해야 되는 거니까 장사가 안 되는데 이유가 있다 하수구야. 네 인생이 하수구라서 그런가 봐, 너는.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겠지. 그럼 다른데 장사가 안 되면 다 이유가 있는 거겠네. 그치? 경기 안 좋은 건 상관없고 하수구야. 너도 차단을 해줄게. 너가 하수구다, 야. 참 별의별 것들이 승질을 돋까요, 사람을. 차단 다 풀어놓고 카톡도 오케이 보자. 응? 증거자료도 차고 넘치는 거지. 보면 알지. 20분 됐네요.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나가기 전에. 이거 한 대 피고 끌 거거든요. 그때까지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laughs> 기가 차서 어떻게 도용을 하냐? 굳이? 지게래. 내가 그 개 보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어려울 때 파양돼가지고 그 개가 안 보고 싶겠어요? 근데 남 개 사진을 버젓이 이렇게 올려놓으면 제가 이 조그마한 사진인데도 딱 알아보잖아요. 그럼 제가 정이 있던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겠습니까? 여러분 입장 바꿔보세요. 응? 내가 사정이 힘들어서 파양된 강아지인데 남이 버젓이 하면서 지게라고 저딴 식으로 말하면서 하면 그게 희롱이고 우롱 아닙니까? 사람 가지고.
사랑해.
기가 차가지고. 아, 좋아요 더 이상 안 눌러주시네요. 이제 그렇게 좋아요 안 눌러주실 분들은 방송 안 봐도 됩니다. 그리고 뭐 구독했다가 취소해도 상관없으니까요. 전 저대로 제 스타일대로 하니까 굳이 뭐, 물론은 갈게요. 뭐 여러분들이 재밌든 뭐든 보려고 들어와 놓고 내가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이걸로 벌이하는 것도 아니고 좋아요 구독 좀 눌러달라는데 뭐 그게 힘들다고.
구독이야 그럴 수 있어. 좋아요 두 번 눌러주는 건 또 할 수 있잖아. 좋은 영상이든 나쁜 영상이든. 근데 그거 하나 안 해주는데 뭐. 응? 그렇잖아요. 내가 이렇게 내가 어렵다 그러고 내가 캡처해서 올리고 내가 먹기 살기 힘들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감정적으로 내게 도용했다고 사진을 얘기하고 이런 걸 얘기하는데 그거 공감 못 해줘가지고 좋아요도 눌러주고 트랜스여서 싫다 그래서 안 누른다면 할 수 없겠지만 이왕 보시는 거면 그 정도는 좀 해주셨으면 하는 입장에서 기운이 납니다. 응? 제가 좋은 거 다 전하려고 지금 라이브 다 남겨놨잖아요. 응? 그러면 좀 그런 거 좀 생각해 주시길 바래요. 전 물러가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채팅에서 아쭈님 이렇게 말 들어주시고 이런 것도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낭냥깜찍님 얼굴 잘생겼는데 왜 트진됐음? 그냥 얼굴 잘생겨서 트진된 건 아니고 얼굴 그렇게 잘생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연님 아까 뭐였니? 눈썹 문신 제가 저도 속상합니다. 관심 받고 싶어서 그래요. 우리 14님 숫자 141님 감사하고요. 우리 D님 보나님 뭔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 투더리님 왜 사진 도용이 나쁘네 감사합니다. 수연님 눈썹 아까 말했고 오늘 여기 대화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요. 기운 낼게요. 그래도 제가 좀 나쁘게도 얘기하고 할 때 여러분들께 하는 게 아니고 다른 분들 포함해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다 일일이 제가 한 명 한 명 이렇게 못 해드린 거 죄송하고요. 그래도 이해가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있었냐. 다 읽었네요. 갑니다. 감사해요. 죄송하고요. 악플러야 잘 봐. 네, 너랑 나랑 끝까지 가보면 답은 나오겠잖아. 머지 않은 것 같네. 어? 머지 않은 것 같아.